안녕하세요. 나른한 오후 달달한 정보로 여러분께 활력을 불어넣어줄 카페인 주식의 김다영입니다. 요즘은 투자하기가 참 쉽지 않은 시장인데요. 카페인 주식과 함께 금요일 오후장 흐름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실 이형빈 전문가님 모셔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형빈 전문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흐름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약세장을 좀 면치 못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흐름이 나오는 이유가 지금 2008년 이후에 지금 최대폭의 마이너스 성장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게 환율, 예, 환율이 지금 계속 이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외국인의 자금이 이탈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약세로 지금 계속해서 좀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자, 오후장도 흐름이 비슷할까요?
일단은 지금 기관 외국인이 계속 좀 매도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아직 반등을 하기는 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매도세가 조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후장 반등이 쉽지 않은 상황으로 조금 보여집니다. 그래도 좀 관심을 가지고 시장 흐름 끝까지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시장 이야기 간단하게 짚어봤고요. 자, 우리 투자자들은 이제 다가오는 5월을 준비해야 할 텐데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아무래도 여행이나 화장품 쪽으로 관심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관련 종목 상담 요청 좀 들어오고 있는데 한 종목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어떤 종목 있나요?
본느라는 종목이 상담이 들어와 있네요. 예.
네, 이 종목 매수가나 매수일이나 비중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보시면 4월 15일에 매수하셨고 매수가가 2,750원에 비중 20% 보유하고 계시네요.
네. 네.
예.
자, 본느는 주가가 좀 변동성은 있지만 계속해서 좀 올라와 주고 있는 종목으로 저희가 포착을 하고 있는데 전망이 어떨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얘기해 주시죠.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느라는 회사는 ODM을 바탕으로, 예, ODM을 바탕으로 한 화장품 브랜드 회사입니다.
네.
이 회사는 이제 기업 인수 목적 회사인 HMC 3호, 이 회사와 스팩과 합병을 통해 이제 코스닥 시장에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
네네.
지금 자체 브랜드는 한 6개 정도 보유하고 있고, 30개 국가의 화장품을 수출하고 있는, 예, 그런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소비주에서 주목받았던 게 이제 화장품주 중에 마스크, 예, 마스크팩이 좀 유행을 했었죠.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색조 화장품, 예, 이쪽이 이제 중국에서 되게 인기가 많아요.
마스크에서 색조로 좀 넘어간 케이스군요.
그렇죠. 예, 예. 색조 화장품 쪽에서 이제 대표적인 회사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본느에 대해서는 ODM을 바탕으로 하는 회사다라고 언급을 앞서 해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ODM과 OEM이 있잖아요. 이 둘의 차이점이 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예. 우선 OEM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OEM이란 건 뭐냐면 이제 주문자가 레시피를 이제 화장품에 들어간 원료, 이런 레시피를 다 만들어서 제작자한테 넘겨주는 형태죠.
네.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개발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겠죠.
네.
근데 ODM이란 거는 이제 화장품이란 게 있으면 상표만 바꿔서, 예, 이제 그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개발 비용이 이제 뭐 개발 비용에 대한 리스크가 없고, 뭐 어떻게 보면 상표만 바꿔서 이제 만들게 되면 아무래도 영업이익에도 이제 도움이 되겠죠.
네.
예, 그런 회사들이 지금 이제 중국 쪽에 진출한 화장품 회사들도 좀 최근에 영업이익이 좀 좋아지고 있는, 예, 그런 추세입니다.
네, 그래서 OEM 같은 경우는 개발 비용이 좀 많이 드는 부담감이 있고 ODM은 개발 비용 리스크가 조금 없어서 마진율이 높은 게 가장 큰 장점으로 좀 꼽을 수 있겠네요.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렇다면 색조 화장품 쪽으로 조금 넘어갔다라고 해주셨는데, 자, 저희 이제 화장품 하면 중국 소비 관련주로 좀 많이 저희가 살펴보잖아요.
예. 예. 예.
얘기를 본격적으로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볼까요?
예, 예.
네.
일단 본느가 이제 이 상담 종목에 <laughs> 올라왔는데, 저는 지금 딱 시기적으로 이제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해요.
네.
중국 소비주가.
네.
왜냐하면 이제 5월, 6월 이렇게 넘어갈 건데, 지금 그 5월, 6월 동안에 6월 달에 이제 시진핑 주석에 대한 이제 방한, 이런 기대감이 또 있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아직 그런 모멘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중국 소비주들은 지금부터라도 이제 매수를 하시고 하면 좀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6월에 시진핑 주석 방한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언급을 해주셨어요. 자, 저희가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분이 4월 15일 날 매수를 하셨거든요.
예, 예.
매수 타이밍은 좋은지 비중이 20%인데 좀 어떤지 자세하게 분석 부탁드릴게요.
예. 예, 차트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는데요.
네.
예, 보시면 이제 저점을 이렇게 계속 높여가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상향을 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도 지금 뭐 추세 이탈 없이 가는 부분이 저는 좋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라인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 박스권 라인, 제가 볼 때는 한 3,200원까지, 예, 3,200원까지 이제 상승을 할 수 있고, 여기 3,200원 구간에서 이게 제가 선을 그어 드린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저항 라인으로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비중을 뭐 반 정도, 예, 수익 실현하시고, 저항대에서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뭐 좀 더 보유를 하시는 걸로, 이렇게 일단은 보유 의견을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 본느 얘기하면서 제가 또 좀 다른 종목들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함께 살펴볼 만한 종목이 있죠.
예.
어떤 종목이죠?
뭐 일단 중국 소비주 쪽에 관심이 가게 되면 면세점, 예, 면세점 관련주들도 아마 봐야 될 겁니다.
그렇죠. 네.
지금 뭐 면세점 협회에서 국내 면세점 매출이 지금 작년 동기보다 한 30% 증가했다고도 지금 기사도 나오고 있고, 면세점 내에서도 또 화장품 섹터 요쪽이 또 성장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예, 아주 지금 중국 소비주들은 뭐 지금부터 조금씩 사 모아 나가면, 예, 6월 달, 7월 달 이때까지는 아무래도 모멘텀이 살아있다고, 예, 생각이 들면서 제가 <laughs> 면세점주, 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네. 네. 그쵸. 네. 네. 네.
뭐 모든 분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호텔신라, 예,
호텔신라. 한번 볼게요.
호텔신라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저점대 형성을, 예, 단기 바닥 구간을 만들었거든요.
네.
하락이 많이 나오다가 이제 지금 5일선을 타고 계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5일선은 이제 기대감 때문에 계속 가는 건데, 5일선을 지금 계속 뭐 이탈 안 하고 간다라면은 제가 볼 때는 뭐 12만원, 예, 14만원까지도 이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하고, 그 다음 종목으로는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
네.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 볼게요.
예, 이 종목도 이제 면세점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는데, 뭐 상승하다가 눌림목 나와주고 다시 상승하고, 눌림목 나와주고 다시 상승하고, 이런 흐름을 좀 시진핑 방한이 이제 기대감에 있는 6월 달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좀 상승을 이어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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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면세점 관련주는 6월 모멘텀까지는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면세점 관련주 말고 다른 종목들이 있는지 조금 더 살펴볼까요?
화장품주도 좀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지금 뭐 전체적인 시장 장세가 아주 좋진 않기 때문에 아마 개별주 모멘텀으로 아마 가기 때문에 스몰캡, 예, 스몰캡 관련주가 좀 그래도 상승이 좀 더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 스몰캡 관련주 중에 제가 말씀드리면 예, 컬러레이라는 종목입니다.
컬러레이요.
예, 이 종목도 이제 중국 소비주로 볼 수 있는데 이 회사도 지금 공모가 이후로 좀 주가가 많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네요.
이때까지. 예, 하락이 나왔는데 이 회사도 실적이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 계속 좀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고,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원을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종목들은 상승이 많이 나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고점에서 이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은 지금 보시면 뭐 컬러레이 차트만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군요. 네.
지금 이때 좀 상승이 많이 나왔죠. 뭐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때 거래량 터졌죠.
네, 그렇네요. 네.
계속 하락을 했어요.
내려오네요.
예.
네.
근데 지금 바닥에서 다시 잡아줬다, 거래량을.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우상향 가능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종목도 지금 뭐 중국 소비주 뭐 보면 다 지금 상승 흐름이 나올 거라고 예측은 하지만은 뭐 이 종목도 2,800원 이 구간까지는 뭐 저항 라인이 없기 때문에 예, 조금만 모멘텀이 좀 터져주면서 예, 재료가 나와준다라면은 2,800원도 뭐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1,800. 네. 그쵸.
그 외에 또 종목 하나 말씀드리면
네. 어떤 종목일까요?
예, GMP라는 종목입니다.
GMP요.
예, 지금 뭐 얼마 전까지 상승이 좀 나오다가 다시 좀 지금 하락이 나왔는데 예, 뭐 제가 볼 때는 지수 영향이 좀 크다 봅니다.
그렇네요.
뭐 회사 본질에 문제는 없습니다. 이 회사도.
네.
그래서 전분기 실적이 이제 흑자로 돌아섰고 무엇보다 또 VT 코스메틱 자회사가 이제 방탄소년단과도 예, 연관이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실적이 이제 흑자 전환했다는 거, 그 부분도 지금 좋은 점이고 이 종목도 중국 소비주가 화장품 쪽에서 좀 이슈가 좀 나온다면 또 가볍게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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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모델이 방탄인데 실적이 아주 <laughs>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네.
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제가 지금 중국 소비주 말씀드리면서 뭐 그 여행 관련주도 이제 편입이 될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좀 여행 관련주는 지금 뭐 유가 상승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굳이 여행 관련주를 매수하시는 것보다 중국 소비주를 매수하신다라면은 지금 화장품 섹터에 이제 스몰캡 관련주, 예, 요쪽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수익을 실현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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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인 만큼 6월까지는 스몰캡 관련해서 컬러레이나 그다음에 GMP 이쪽으로 조금 더 재료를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주셨어요.
예.
저희가 ODM 대표 업체인 본느 그리고 함께 살펴보실 종목으로 여러 가지 종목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종목도 상담 내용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다음에 볼 종목 어떤 종목인가요?
예, 다음 종목은 푸드나무입니다.
네.
예, 4월 12일에 매수하셨고 매수가는 3만원, 비중은 15%입니다.
네, 자, 푸드나무가 들어와 있고요. 4월 12일 매수를 하셨고 매수가는 3만 원의 비중은 15%라고 하셨습니다. 자, 요즘 현대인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관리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예.
이 종목이 바로 좀 그 모습을 나타내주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 흐름이 참 좋았다가 이번 주 들어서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불안해하실 것도 같아요.
예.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푸드나무는 좀 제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네, 설명해 주시죠.
제가 직접 매매도 했고, 그래서 수익도 실현했고 그런 종목이라서 제가 상당히 좀 <laughs> 잘 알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어떤 이유에서 이 종목을 좀 픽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일단 푸드나무는 이제 매년 증가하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계속 증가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종목을 좀 선정할 때 좀 뽑아놨었고, 이 종목을.
네. 네.
그리고 뭐 실적뿐만 아니라 이 회사를 매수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2018년 10월 4일 날 상장 공모가가 24,000원에 상장을 했거든요.
네. 네.
되게 기대감을 많이 받고 상장을 했어요. 기관에서도 되게 기대를 많이 받았던 종목이고, 그래서 뭐 주가도 최고점 51,800원까지 <laughs> 첫날에, 예, 상장 첫날에 찍고 지금 계속 하락이 나왔죠.
네. 네.
예, 계속 하락이 나오다가 첫날 거래량 터지고 계속 횡보 구간.
네. 행복 구간이 좀 길었네요. 네.
예, 근데 이 구간이, 횡보 구간이 저는 길게 나오면 길게 나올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매집이 가능해요. 예, 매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공모가 24,000원 형성됐다가 지금 뭐 거의 뭐 최저점 18,500원 찍고, 제가 매수한 자리는 뭐 21,000원, 2,000원, 3,000원까지 매수를 하고 32,000원까지 일단 저는 매도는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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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실현을 하셨네요.
예, 수익 실현했죠.
네.
수익 실현했는데 지금 이 회사를 말씀드리면서 지금 홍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예, 홍콩 얘기를 왜 하냐면 홍콩의 수출을 확대를 하고 있고, 이 회사가 지금 랭킹닭컴이라는 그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오, 그래요. 네. 랭킹닭컴이요.
예, 그러니까 닭가슴살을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뭐 인터넷 플랫폼, 그렇죠.
쇼핑몰?
예, 쇼핑몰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 가입자가 벌써 70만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70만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회원수가 많죠.
그쵸.
예, 근데 지금 올해 지금 100만까지 회원수가 늘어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회사고, 그 다음에 상장 공모가보다도 주가가 많이 빠져 있었고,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앞으로 이제 어떻게 또 매출이 나오냐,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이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쵸.
근데 이 회사 혹시 앵커님 요즘 마켓컬리라고 아십니까?
네. 알죠.
예.
아침에 새벽 배송을 해주는 모델은 전지현 씨.
네, 예. 예.
네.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 마켓컬리가 이제 저녁에 주문을 하면 다음날 새벽에, 예, 아주 빨리 이제 접할 수 있는 이런 아주 편리한 이제 그 플랫폼이 있는데, 지금 그거를 이제 푸드나무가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음. 네. 네. 오. 네.
예, 그래서 이제 경기도 파주에 물류센터를 이제 준공을 하고, 이제 그 물류센터에서 새벽 배송을 가능하게 하는 지금 이런 부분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예, 예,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매출이 더 증가하겠죠.
그럼 엄청 좋네요.
이제 예, 매출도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더 증가하고, 그런 부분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포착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예, 그래서 매수를 이제 하고 이제 수익 실현도 했고, 근데 일단 지금 이 상담이 <laughs> 들어온 가격대는 지금 매수가가 3만 원대, 예, 지금 3만 원대 보유를 하셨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음. 네. 3만 원이에요.
지금 이제 음봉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오늘 좀 양봉 흐름은 좀 나와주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회사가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4월 달부터는 실적 시즌입니다.
그쵸.
예, 4월, 5월, 6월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제 저는 푸드나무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또 여름 또 시즌이 다가오고, 예, 계절적으로도 좋다고 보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회사가 완전 이제 주가 하락이 나온다기보다는 이제 눌림목 구간이다.
음. 그쵸. 음. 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뭐 거의 뭐 저점을 찍어보면 지금 21,000원대 여기서부터 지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거의 50% 이상 올랐거든요, 지금.
음. 네.
예, 그래서 가격 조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예, 그래서 가격 조정이 나오고 다시 상승하면 제가 볼 때는 뭐 35,000원 구간까지도, 예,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어.
예, 그러니까 시간이 문제죠.
음.
시간만 좀 지나게 된다라면은 이제 앞으로 이제 좋은 얘기밖에 없는 종목인데, 굳이 여기서 뭐 주가가 더 빠져가지고 뭐 이렇게까지 19,000원까지 뭐 이렇게 흘러내리는, 예, 이런 모습은 제가 볼 때는 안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지금 또 장이 시장 자체가 지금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지만은 모멘텀이 아직 많이 살아있는 종목이라서 제가 볼 때 눌림목 구간 기간 조정 좀 거치면 다시 상승이 나와준다라면은 35,000원 구간까지 제가 보유하는 거를 제시해드리고, 손절가는 지금 60일선, 예, 60일선 이탈해버리면 저는 손절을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어. 네. 네, 손절가는 어느 정도 제시해 주실까요?
한 24,500원 정도, 예, 24,500원 정도 구간까지 하락이 나온다라면은, 예, 그때는 손절하시는 걸로 그렇게 제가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24,500원이요.
예.
네, 자, 푸드나무에 대해서는 현재 눌림목 구간이라고 확신을 하고 계시고 워낙 이 기업에 대해서 직접 픽해보신 종목이기 때문에 확신이 좀 강한 편이신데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또 계절적인 흐름도 무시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꾸준히 성장세를 좀 보일 것이다라고 언급을 해주셨어요. 35,000원대까지 가능하고 손절을 만약에 한다면 손절가는 24,500원을 제시를 해주셨는데, 자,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지금 저희가 앞서 말한 화장품 관련주, 중국 소비 관련주도 어떻게 보면 좀 계절의 영향을 받고 지금 말씀해주신 푸드나무도 닭가슴살이라는 재료 자체가 약간 다이어트 식품이기 때문에 여름 그 시기를 좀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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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계절적으로.
예.
그렇다면 여기 오늘 준비해보신 본느나 푸드나무 이외에 계절적인 영향에서 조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이 있다면 어떤 업종이 있는지 간략하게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면세점주 말씀드리다가 제가 말이 좀 넘어와가지고 지금 왔는데 그 부분을 제가 좀 보충해서 설명해 드리면 이제 5월입니다.
네. 네. 네.
5월이 이제 다가오게 되면 5월은 연휴가 많죠.
네.
예, 황금 연휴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쵸. 네.
일본도 황금 연휴가 있고 이제 중국도 황금 연휴가 이제 있기 때문에 국내 관광객 수도 늘고 이제 호텔, 면세점, 화장품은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이런 업종들이 관련 업종들이 수혜를 이제 계속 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5월 달에는 이제 또 어린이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손오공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예, 그런 종목들도 좀 단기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지금 또 뭐 기사를 보게 되면 그 앵커님 스카이 스캐너라고 아십니까?
네. 스카이스캐너 알죠? 그 항공 권하는 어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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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좀 자주 이용하거든요.
예, 저도 애용을 하는데 스카이 스캐너가 연휴 기간 일본인의 항공권 검색량을 좀 분석해 보니까 지금 뭐 서울이 가장 또 인기가 있다는 <laughs> 그렇죠.
네. 네. 일본에서 한국으로 올 때 서울로.
예.
아,
한국 분들도 이제 해외여행을 일본으로 많이 가세요.
네, 그쵸.
왜냐하면 이제 일본이 가까우니까. 예.
가깝기도 하고 음식도 또 맛있고요.
그렇죠. 음식 때문에도 많이 가시고 예, 접근성이 일단 좋으니까 일단 많이 가시게 돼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앞에 면세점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예, 면세점주들 요 면세점주를 좀 자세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까 호텔 신라랑 하나갤러리아 타임월드, 예, 두 종목 말씀드렸는데 뭐 롯데쇼핑이라든지 파라다이스, 예, 뭐 이런 종목들도 GKL, 예, 이런 종목들도 뭐 관심주로 좀 편입하셔가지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자, 5월은 연휴의 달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5월에는 연휴 쉬는 날도 많지만 가정의 달인 만큼 또 그만큼의 관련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면세점주 저희가 앞서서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번 테마는 아무래도 면세, 중국 소비 관련주인 것 같습니다.
예.
계속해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업종, 종목들 상담은 여기까지인데 조금 더 시장에 대해서나 아니면 지금 테마뿐만 아니라 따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쪽이 있으면 조금 소개를 해주실까요?
예. 지금 시장 자체가 좀 약세가 <laughs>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중국 소비주는 제가 지금 당장이라기보다는 이제 5월, 6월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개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개별적 모멘텀이 강한 종목들, 정책주, 예, 정책주 위주라든지 이제 개별적인 모멘텀 강한 부분, 재료가 나올 부분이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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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단기 매매를 추천하시는군요.
예, 단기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뭐 대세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 대형주들이 계속해서 뭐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이 안 되거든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단기적으로 방망이 좀 짧게 잡는다 하죠. 예, 짧게 잡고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빨리 수익을 실현하시고 좀 현금을 보유하시고 이런 쪽으로 계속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장은 지금 좀 미국 장은 지금 계속 상승이 나왔죠.
그쵸.
예. 근데 우리나라 장은 예, 하락이 나오죠.
계속 떨어지죠. 네.
이게 디커플링 현상인데 세계 경제 전반적인 흐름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이제 디커플링.
네네.
예, 그런 디커플링 현상이 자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장이 막 좋다고는 할 수 없거든요.
그쵸. 좀 조심스러운 시장이죠.
그렇죠. 예.
네.
근데 뭐 그렇다고 매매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수익은 또 하셔야 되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개별적으로 이제 스몰캡 쪽으로, 그다음에 정책주로 제가 또 말씀드리면 뭐 로봇 관련주라든지, 예, 그다음에 수소차, 지금 뭐 좀 기간 조정 좀 거치고 있는데 수소차, 예, 그다음에 정책에 관련된 이런 종목들은 지금 장은 좀 하락을 하지만은 하락을 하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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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지만은 나중에 좀 장이 좀 진정이 된다라면은 제가 볼 때는 정책주들은 보유를 하고 계시면 반드시 이제 언젠가가 좀 길어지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네. 언젠가는, 그쵸.
예, 뭐 1년, 2년 이렇게 보유하신 게 아니라 빠른 시일 안에 수익 실현하는 자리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네네. 네.
정책주라는 거는 이제 장이 빠지면 다시 또 주목을 받기 때문에 저는 정책주 위주로 좀 매매를 하시라고. 예, 거기에 관련된 대표적인 종목들은 종목을 굳이 말하기보다는 섹터를 말씀드리면 로봇주, 예, 그 다음에 수소차 관련주, 뭐 미세먼지까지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쵸, 그쵸. 네. 로봇주. 네. 네.
예.
자, 시장이 조금은 좀 투자 접근하기가 조심스러운 상황은 맞습니다. 하지만 개별 모멘텀이 강한 시장인 만큼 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하셔서 대응을 하시고요. 스몰캡 또 정부가 지금 현재 언급하고 있는 정책 관련주 위주로 조금 보시면 수익 실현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본느와 푸드나무 이렇게 두 종목 상담 진행해봤고요. 도움 말씀 주신 이영빈 전문가 보내드려야겠죠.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생방송으로 진행된 카페인주식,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시장 흐름이 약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순환매가 좀 빠르게 돌고 있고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지면서 종목 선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할 텐데요. 매일 오후 카페인주식을 통해서 다양한 테마와 종목 이야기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투자 생활은 ITBC와 함께 ITBC 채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저희는 월요일 오후 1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